네, 안녕하세요. 노신입니다. 어, 오늘은 십이월 사 주차 업데이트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곧 크리스마스인데 뭐 무슨 이벤트를 할지 또 어떤 상품이 나왔을지 한번 예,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소복소복 요정마을, 뭐 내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이 주 동안 하는 이벤트고 특수던전이 하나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아마 한 시간 사냥할 수 있고 뭐 이런 예, 몬스터를 잡아야겠죠. 그리고 이런 몬스터를 잡으면 뭐 젤데이, 그리고 아덴, 그리고 눈송이까지 준다고 합니다. 뭐 이십 레벨부터 할 수 있고 이벤트 전용 퀘스트가 추가되며 퀘스트는 각 지역 의뢰 게시판을 통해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적혀 있죠. 이 눈송이 같은 경우에는 뭐 젤데이나 호밀빵, 이거는 뭐 소모품이겠죠. 그리고 겨울 축제 상자를 바꿀 수 있는데 겨울 축제 상자 삼 종 아이템 사용 시 변신 스킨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적혀 있네요. 야, 이거 스킨이네. 뭐 다른 게임으로 비유하자면 뭐 외형 변경권? 어, 아바타 이런 느낌인가? 근데 또 다른 게임은 진짜 말 그대로 스킨, 외형만 변경되고 뭐 주요 능력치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게 없는데 이게 또 리니지라서 지금은 공짜로 주거든요. 근데 나중에 막 명중이라든지 경험치 보너스 이런 거 붙여서 뽑기로 팔려고, 어, 빌드업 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거 지금은 아이스 플라워, 눈덩이 던지기, 눈꽃 축제 폭죽 막 이런 식인데 나중에는 뭐 원거리 스턴, 뭐 meteor strike, 디스 이렇게 바꿔가지고 팔아먹을 수도 있어요. 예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럴 수도 있는, 예, 게임입니다. 네, 다음은 신규 컨텐츠 소나무 막대 추가, 월드 파티 던전 및 일부 필드 몬스터 처치 시 소나무 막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아, 소망이 나옵니다. 예, 월드나 파던, 일부 필드 몬스터 처치 시에 나온다고 합니다. 희귀한 소나무 막대, 영웅의 소나무 막대. 근데 뭐 파던이나 보스는 그렇다 치고 이 일반 몹 나오는 게 여기가 말섬이거든요. 말섬 굉장히 저렴 몹인데 여기서 사냥하는 사람들 다 뭐 초보존이니까 저랩들이고 특히 매크로 작업장들 있는 사냥터인데 거래소에서 만약에 거래가 된다고 하면은 작업장들 수입원도 늘어나고 그럼 또 작업장 더 생기고 작업장을 위한 업데이트 아닙니까? 저거 먹자고 뭐 본캐 경손실 내가면서 저기서 사냥 돌릴 수도 없고 참 업데이트 하는 거 보면 답답합니다. 희귀한 소나무 막대 사용 시 등장 몬스터는 카르디시, 가스트, 림로드, 슬래셔, 울디아르, 쿠요 이렇게 좀 약한 보스몹이 나오고 영웅의 소나무 막대 사용 시에는 크로울링, 네크로스, 오르쿠스, 여왕개미, 대흑장로처럼 좀 강력한, 예, 보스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소환된 보스 몬스터 처치 시 각 보스의 전리품 아이템들이 확률적으로 드랍되며 보스 몬스터 사망 일 회 이상 유효 타격이 있는 캐릭터에게 명예의 상자가 제공됩니다. 이거 명코 나오는 상자인가?
어, 희귀한 명예상자, 영웅의 명예상자. 희귀한 명예상자, 영웅의 명예상자 아이템을 사용할 경우 명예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건 괜찮네요. 예, 명코를 지금 얻을 수 있는 게, 어, 기부밖에 없는데, 기부 중에서도 다이아 기부를 해야 좀 명코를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소나무 막대 업데이트 해놓고 이벤트도 같이 하죠. 예, 출석 체크판에다가 뭐 대포루주의 인장이랑 소나무 상자, 예, 소막 상자가 들어있는 상자를 주는 것 같아요. 확정으로 주는 거는 이제 인장이고, 희귀한 소나무 막대나 이제 영웅의 소나무 막대, 이거는 좀 확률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사실 출석 체크판 바뀔 때 지금까지는 희귀제작 비법서를 계속 줬는데, 이제는, 어, 희귀제작 비법서를 잠가놓고, 어, 다이아로 뭐 거래소에서 사던가 아니면 장비 뽑기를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예, 세 번째가 바로 신규 상품 안내. 뭐 많은 분들 예상하시던 크리스마스 패키지가 나왔습니다. 서버당 팔 회 구매 가능하고, 어, 판매 기간도 딱 일주일 동안 밖에 안 팝니다. 페일러의 변신 뽑기 십일 회권 세 개, 인형 뽑기권도 십일 회권으로 세 개, 정광도 삼십 개 주고 데이도 일곱 장에 젤 스물한 장 이렇게 주네요. 이게 가격이 천 다이아나 천이백 다이아 정도면 혜자팩인 것 같은데, 설마 뭐 크리스마스인데 이천 다이아에 나올까요? 어, 내용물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지난번 불프팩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이건 내일 얼마에 나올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데일리 출석 체크 크리스마스 시즌. 크리스마스 시즌 출석 체크가 시작됩니다. 판매 기간은 이십이일부터 일월 오일까지고, 이게 그냥 접속만 하면 주는 출석 체크랑 다른 겁니다. 어, 다이아로 구매해야 될 거고, 아마 이천 다이아에 나올 거예요. 처음에 초반에 나왔던 데일리 출석 체크 상품도 이천 다이아에 나왔으니까. 쭉 보시면 뭐 몽섬 충전석도 주고 회복의 성수 뽑기권도 쭉 주는데, 사 일차에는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라고 줍니다. 이거는 또 뭔지 모르겠네요. 어, 그리고 뭐 소모품 쭉 주다가, 어, 검은 호랑이의 선물 상자, 어, 요것도 뭐 내년에 검은 호랑이 띱니까? 어, 요것도 중간에 껴있고, 마지막은 희귀 등급 카드 선택권. 뒤에 크리스마스는 왜 갖다 붙인 거야? 공짜로 파는 것도 아니면서 그냥 크리스마스 다 갖다 붙이죠. 네, 그리고 마지막은, 어, 회복의 성수 제작 이 주차입니다. 뭐 많은 분들 예상하기로는 지난주에 무기 제작했으니까 이번 주는 방어구가 아닐까 싶었는데, 한번 꼬아서 이번에는 영웅 등급 변신 카드랑 영웅 등급 마법 인형 카드를 회복의 성수로 갔다가 또 도전해서 뽑기를 하는 거죠. 이거 확률도 아마 십 퍼센트로 나오지 않을까? 그리고 이제 수량은 또 모르겠습니다. 수량이 얼마나 들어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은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, 어, 패키지 파는 거랑 뭐 소막 업데이트 된 거, 예, 소-, 소나무 막대 업데이트 된 거랑 그리고 신규 스킨 리스트. 야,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벤트로 이렇게 좀 간을 본 다음에 나중에 스킨에다가 그 주요 스탯이나 그리고 또 이런 스펠들, 변신 스펠들 엄청 좋은 거를 넣어놓고 팔아먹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처음에 봤던 특수던전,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전에 특수던전에서 뭐 주지도 않는 희귀템이나 영웅템 나온다고 해놓는 것보다, 그리고 또 이제 뭐 상자 같은 거 주고 거기서 이제 뽑기로 쓸데없는 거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눈송이 같은 거 나오게 해서 어, 뭐 확정으로 제대히 바꿔주는 게 차라리 속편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십이월 사 주차 업데이트 뉴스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지금 따로 이슈되는 것 중에 뭐 페어리 날개 같은 이슈가 있는데 그건 여기 업데이트 노트에는 안 적혀 있고 패치된다고 하면 업데이트 노트가 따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어, 댓글도 이렇게 보면은 민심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네, 혹시 형님들의 의견은 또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